노동자 작업복을 공동으로 세탁해주는 곳이 구미에 이어 경산에도 문을 열었습니다. 세탁할 곳이 마땅치 않아 노동자들이 직접 빨아 입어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싼 값에 깨끗이 세탁해준다고 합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경산산업단지 안에 문을 연 세탁소입니다. 직원들이 포대자루에서 흙먼지가 잔뜩 묻은 옷가지를 꺼내 구석구석 살핍니다.
농장에서 그 작업하시는 어, 분들이 입는 옷이거든요. 라이터라든지 뭐 딴 거 들어가지고 돌아가면은 안 되니까 저희들이 그거 먼저 골라내고.
이렇게 분류한 옷을 대형 세탁기에 넣고 빤 뒤 건조하고 다림질도 합니다. 일터에서 기름때며 분진, 각종 중금속 이물질로 더럽혀진 작업복들을 깨끗이 세탁해줍니다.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옷을 수거를 하고 흙먼지나 기름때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세탁을 해서 배송까지 하는.
경산시가 국비와 시비 이억 구천여만 원을 들여 작업복 공동 세탁소를 만들었습니다. 세탁실이 따로 없는 영세 업체의 노동자들도 깨끗한 작업복을 입고 건강하게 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철 자재에서 나오는 이 좀 오물들이 많아요. 오염이. 오염이 많이 되는데 이게 막 용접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옷이 잘 떨어져요. 집에 가져가면은 세탁기 다 버리거든요. 이 세탁기도 고장률도 많고.
직접 수거하고 다시 배달까지 해주는데 작업복 한 벌에 여름옷은 오백 원, 겨울옷은 천 원만 내면 됩니다. 지역 자활센터가 위탁 운영해 공공 일자리도 만들었습니다. 경산 산업단지에 입주한 업체는 삼백육십여 곳, 만 사천여 명이 일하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산업단지 내 중소 영세업체 노동자들이 공동 세탁소를 이용할 수 있도록 널리 알리기로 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는 구미에서도 노동자 작업복 공동 세탁소가 문을 열었는데 노동자들은 이런 세탁소가 더 늘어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손은민입니다.